비슷한 거였던 것 같아요.
그치? Pensar 같은 경우에는 to think야. 생각하다.
아.
어, 그래서 요거 여기 있는 단어들은 서야 네가 영어로 이거를 해도 알겠지만 어, 너무 기초 단어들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네들을 막 헷갈린다? 이거는 사실 지금 말이 안 돼. 그치? 영어로 이런 단어들은 너무 우리가 기초라고 생각을 하잖아. 그래서 뭐 기초, 필수, 그치? 기본 이런 단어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꼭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선생님이랑 본 요 soler 동사 우리 잠깐만 연습하고 갈게. 요게 너무너무 중요해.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쓸 건데 자, soler 동사는 그치, 선생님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뭐 하곤 했어, 하곤 해. 그치? 뭐뭐 하곤 했어. 과거를 배웠으면 이거를 쓸 수 있을 거고 하곤 해. 약간 이런 거는 현재도 쓸 수 있는 거고, 그치? 근데 이거 지금 단어를 모르는데 동사 변화를 너무 잘해줬지, 그치? 그래서 suelo, sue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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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렇게 다 써주기도 하는데 자, 우리 문장 몇 개만 만들고 만들고 지나갈까? 왜냐면 얘네들은 말하기 때 진짜 많이 나오고 쓰기 때도 많이 나오는데 말하기 때 이런 표현들을 써주면 진짜 좋은 점수를 받아. 왜냐면 와, 얘 이것도 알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Yo veo 음, 어, videos 음, de YouTube. 그치? 나는 유튜브 동영상 진짜 많이 봐. 예를 들어 muchas veces. 선생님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것보다 suelo ver videos videos de YouTube cuando 음, est, 어, cuando estoy cansada. 예를 들어 이렇게 써주는 거. 자, 느낌은 똑같아. 봐봐. 나는 유튜브 비디오 본다? 되게 많이 본다? 이런 느낌? 그치? 나는 보곤 해. 유튜브 비디오를. 내가 피곤할 피, 피곤할 때 유튜브 비디오를 보곤 해. 약간 이런 느낌? 비슷한 뉘앙스긴 한데 요 단어를 쓰고 안 쓰고가 살짝 조금 더 quality를 더 높여준단 말이야. 근데 이걸 말로 해? 그럼 훨씬, 그치? 말하는 그 문장 자체가 풍성해지거든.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을 조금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요런 디테일에서, 그치? 말하기에서도 살짝 차이가 날 거고 쓰기에서도 차이가 날 거야. 그래서 우리 요거 몇 개만 연습해 볼까? 서야? 어, 세 문장만 우리 연습해봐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주어는 yo로 해도 좋고 아니면은 음, 서아 친구 가비로 해도 좋고 혹은 가비랑 나로 해도 좋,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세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 혹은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 집으로 돌아 돌아오면 나는 예를 들면 어, 강아지랑 인사를 하곤 해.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거야. 그, 그치? 그다음에 나는 자기 전에, 그치? 어, 나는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 음, 영어 공부를 하곤 해. 뭐 이런 것도 될 거고, 그치? 그래서 우리 이런 것들 조금 디테일 살려가지고 세 문장만 여기다가 작문 한번 해볼까?